그리고 힘 빼고 쳐보세요. 부드럽게 어깨 힘 빼고 쳐야 됩니다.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쳐보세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야지 잘 맞거든요. 팔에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팔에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팔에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치면 잘 맞으니까 팔에 막 힘 주지 말고요. 어깨 등 힘 빼고 허리 힘 빼고 팔로 그냥 올리고, 네, 어깨 위로 또 올린 다음에 힘 빼고 그냥 쳐보세요. 힘 빼고 치면 잘 맞으니까 오히려 힘 주지 말고 힘 빼고 스윙하는 겁니다. 그리고 힘 빼고 쳐보세요. 부드럽게 어깨는 힘 빼고 치는 겁니다. 어깨는 힘 빼고 지금 잘 맞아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스윙해보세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막 팔에 힘 주고 치면은 몸이 막 흔들리거든요. 팔에 힘 주고 치면은 몸이 흔들려서 뭐 엎어치고 찍혀 맞고 페이스가 열릴 수가 있거든요. 팔에 힘 주면 페이스가 열리기 때문에 페이스 열리면은 흔들리니까 중심이 안 잡히니까 밀리고 갈 수 있어요. 팔에 힘 빼고 한번 쳐보세요. 부드럽게 팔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허리 감았다가 허리 풀면서, 허리 감았다가 허리 풀면서 팔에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스윙해보세요. 빼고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쳐보세요. 어깨 힘을 빼야 잘 맞거든요. 어깨 힘을 빼고 어깨 힘을 빼고 쳐보세요. 그래야지 어깨도 안 열리고 뒤에서 클럽을 쉽게 던질 수 있습니다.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쳐보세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한 템포 쉬고 한 템포 쉬고 리듬감 있게 그냥 뒤에서 가슴 뒤에서 손목 풀면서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힘 빼고 쳐보세요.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쳐보세요. 부드럽게 어깨 힘 빼고 어깨만 떨구면서 어깨만 떨구면서 치는 겁니다. 부드럽게 쳐보세요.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부드럽게 힘 빼고 치는 겁니다. 부드럽게 쳐보세요. 힘 빼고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치는 겁니다. 어깨만 떨구면서 치세요. 힘 빼고 부드럽게 힘 빼주고 쳐보세요. 어깨 힘 빼고 등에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등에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네, 부드럽게 쳐보세요. 어깨를 내려야 됩니다. 살짝 어깨를 떨궈줘야지만은 척추가 유지되거든요. 우측 어깨만 떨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이완된 근육으로 복근 힘 주고 살짝 손만 지나가게끔 어깨 위로 딱 올린 다음에 무게만 실어주고 왼팔 내리면서 클럽을 던지듯이 가슴 뒤에서 손목 풀어서 바깥쪽으로 오른팔 뻗어서 스윙해보세요.
힘 빼고 부드럽게 어깨 떨구면서 쳐보세요. 부드럽게 치는 겁니다. 힘 빼고 쳐보세요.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치는 겁니다. 살짝 어깨가 떨궈주면서 어깨 떨궈주고 팔 힘 빼야 됩니다. 팔 힘 빼야지 이완된 근육을 잘 칠 수 있어요. 어깨만큼만 발을 딱 벌리시고요. 우측 어깨 뒤로 빼면서 허리 감으면서 백스윙을요, 간결하게 그냥 위쪽, 그냥 우측 어깨를 위로 올리면 되고요. 무게만 실으면서 살짝 우측 어깨 떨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어깨 열지 말고 가슴 뒤에서 그립 당기듯이 왼팔 내리면서 오른팔 구부리고요. 그 다음에 뻗어준다 마음으로 오른팔 뻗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타겟으로 배꼽을 향해 주시면요, 잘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빼고 쳐봅니다. 어깨만 넓으면서 어깨만 떨궈주세요. 부드럽게 떨군다는 마음으로 힘 빼고 어깨 내리면서 쳐보세요. 살짝 손목 푼다는 마음으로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부드럽게 쳐야지 어깨도 안 열리니까요. 이렇게 쳐보세요. 그리고 힘 빼고 부드럽게 살짝 어깨만 내리면서 쳐보세요. 어깨만 떨궈주고요. 몸 막 열지 말고 팔 힘 빼고 치는 겁니다. 팔꿈치 붙이면서 뒤에서 왼팔 내리고요. 쟁반는 손으로요, 어깨 위로 딱 올린 다음에 쟁반는 손으로 그립 당기면서 어깨 내리고요. 붙이고 어깨 내리면서 붙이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손목을 이렇게 푼다는 마음으로 가볍게 가슴 뒤에 두고 무게만 실어주고 손목 풀듯이 오른팔 뻗으면서 타겟 쪽으로 스윙해보세요. 빼고 치는 겁니다. 힘 빼고 어깨만 떨구세요. 팔 힘 빼고 어깨만 떨구면서 손목을 풀듯이 손에 힘 빼고 부드럽게, 손에 힘 빼고 부드럽게 클럽을 타겟 쪽으로 뻗으면서 타겟을 살짝 바깥쪽 뻗으면서 쳐보세요. 살짝 타겟보다 바깥쪽으로 뻗으면서 힘 빼고 부드럽게 가슴 뒤에 두고 어깨 위로 딱 올린 다음에 무게만 실어주고 가슴보다 뒤에서 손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고요. 타겟보다 살짝 바깥쪽으로 민단 마음으로 뻗으면서 바깥쪽으로 스윙해 보세요. 무게 실은 상태에서 치는 겁니다. 그리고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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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깨만 떨군다는 마음으로 부드럽게 팔 힘 빼고 쳐야 잘 맞아요. 어깨 힘 빼고 팔 힘 빼주고 부드럽게 쳐보세요.
힘 빼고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보세요. 어깨는 힘 빼주고 어깨는 힘 빼고 무게만 실으면서 팔꿈치는 붙이세요. 쟁반은 손으로 어깨 위에다 올리면 되고 어깨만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바깥쪽으로 살짝 쳐보세요. 타겟보다 바깥쪽으로 한시로 친다는 마음으로 바깥쪽으로 뻗는다는 마음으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힘 빼고 오른팔 바깥쪽으로 뻗으면서 스윙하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약간 무게만 실어주고요. Slick back challenge처럼 무게만 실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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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뒤에서 내리면서 내리면서 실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어깨 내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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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 실으면서 이런 치는 거예요. Slick back challenge처럼 들어가면서 어깨 내리면서 내리면서. 네, slick back challenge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공중부양하면서 약간 걷듯이 뛰어가듯이 옆으로 그런 느낌을 치듯이 어깨 내리면서 무게만 실으면서 가슴 뒤에서 쳐볼게요. 그리고 힘 빼고 힘 빼고 쳐보세요. 살짝 어깨 내리면서 무게만 실듯이 코킹했다가 풀면서 어깨 내려주고 바깥쪽으로 타겟으로 오른팔로 뻗듯이 바깥쪽으로 쳐보세요. 챌린지 하는 것처럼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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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하듯이 이렇게 무게를 slick back 하듯이 보시면요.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하듯이 무게를 실어주면서 어깨 뒤에서 어깨 열지 말고요. Slick back 할 때 보면은 어깨 안 열잖아요. 안 열고 무게만 실으면서 어깨를 떨군단 말이에요. Slick back 할 때는 어깨를 떨구면서 무게를 실어주면서 slick back을 이렇게 하잖아요. 공중부양 걷듯이, 공중부양 걷듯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Slick back을 어깨 내리면서 하듯이 무게를 떨구면서 어깨 내리면서 팔꿈치 붙이면서 바깥쪽으로 친단 마음으로 스윙하시면은 잘할 수 있으니까 팔에 힘 빼고 등에 힘 빼고 치면은 오히려 더 에너지가 하체에서 올라오면서 편안한 근육으로요. 팔 근육으로 중심에서 낮게 있으니까 어깨에 힘 빠지고 채를 던질 수 있거든요. 부드럽게 팔에 힘 빼고 어깨 올린 다음에 던지듯이 무게 실으면서 약간 slick back challenge 하는 것처럼 무게 실어주면서 어깨 내리면서 뒤에서 팔꿈치 붙이면서 던지면 되니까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보세요. 부드럽게 살짝 어깨만 떨궈 보세요. 떨군 다음 마음으로 떨구듯이 무게만 실으면서 어깨 내리면서 편하게 쳐보세요. 약간 slick back 하는 것처럼 무게만 실으면서 sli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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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ck back 내리면서 어깨 기울면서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 slick back.